17.833. 해마다 성장하고 있는 선수입니다. 18살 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선수도 참 앞으로 미래가 주목되는 선수입니다. 자, 아, 특유의 의상을 입고 나오네요. 리자트노바, 우크라이나의 리듬 체류를 이끌어나가는 대표 선수입니다. 댄스 스텝 연결 통차 돌리기왕 네 잘했습니다 백바란스 피봇 3회전 완벽하게 했고요 네 어짜바라스 0.5의 가치점이 있겠습니다 화려한 동작을 한 선수입니다. 네, 봉쇄피부 상체가 약간 흔들려서 실시에서 감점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. 네, D란도 연결 잘했습니다. 점프 연결, D란도까지 깨끗했고요. 댄스 스텝을 할 때는 플로어에서 약간의 시간은 허용이 됩니다. 마지막 메스터리 동작. 네. 와. 하상위 샴... 선수들은 <laughs> 다르죠. 뭔가 보여주는 거를 느끼게 하는 선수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. 뭔가 네. 좀 화려해 보이고요. 힘이 있으니까 일단 절도도 있어 보이고 그리고 저렇게 긴 바지를 입어서 어울릴 수 있는 선수가 많지 않잖아요. 네, 아무래도 장신이고 장신이고 또 날씬하기 때문에 네. 저런 유니폼이 잘 어울리네요. 이번 대후프에서 동메달을 땄던 리자티노가. 예선 점수는 18.416으로 통과를 했는데 자 공공에서 어, 어떤 점수를 받을지 지금 스타니우타가 18.3점대를 받았고 리자티노바도 이제 어, 뭐 크게 실수는 안 했기 때문에 만약에 18.5점대 근접한다면 아 소년재 선수가 정말 실수 없이 해야 돼요. 네 분발해 줘야 될것 같습니다. 아. 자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궁금해하는 심판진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심판진에서는 난도가 다섯 명이 됐죠 네 이번에 실시 실시 부분이 다섯 명이고요 난도 부분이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레퍼런스 심판까지 함께 있어서요 아, 지금 어 리자티노바 경기가 마쳤는데요, 마쳤졌는데 맞췄는데, 마리나 드룬다가 아마 이의 제기를 한것 같습니다. 지금 드룬다 화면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걸 보니까요. 네, 결승이기 때문에 0.1점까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이 연기한 거에 대한 점수를 만족하지 못하나 봅니다. 근데 이제 종목별가서 후프 볼 경기 때 리자티노바가 항의를 했는데. 다시 재심을 했는데 점수가 깎였거든요. 네. 그 기술 심판이 기술 심이 다시 영상을 보게 되는데요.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정확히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또한 영상이랑 실제로 보는 거랑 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좀 다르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주 재밌는 게요. 작년 세계 선수권에서도 리자티노바하고이 두른다만 이의 제기를 했었거든요. 네. 똑같이 지금 둘이 <laughs> 네, 똑같이 이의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손현재 선수는 지금까지 이렇게 큰 대회에서 이의 제기를 한 적이 있었나요? 네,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솔직히 어떻습니까? 이런 이의 제기를 자꾸 하는 게 글쎄 아무래도 사람이 심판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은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? 아무래도 조금 저는 부정적인 영향을 오히려 더 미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자신이 연기한 거에 대한 첫 번째 그 결과를 받은 거를 좀 인정하고 수용해야 될것 같습니다 선수들은. 네. 어, 지금 거부당한 것처럼 지금 나왔는데 자막은 거부를 할 수도 있습니까 심사위원들? 네그 점수에 대한 게 인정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 받은 그 소정의 돈과 그 같이 다시 되돌려 주게 됩니다. 아 그러니까 재신도 하지 않겠다고 지금 거절한 을 건가요? 어그 부분은. 잘 모르겠습니다. 영상을 네. 보지 못해서. 네. 아, 지금, 어, 들은다는 제심을 어, 못 받은 것 같고요. 바로 리자트노바가 아, 나왔습니다. 네. 18.566 1위로 올라갑니다. 오. 점수가 많이 향상됐는데요. 그러니까 이 리자트노바 벨라루스에 스나니우타가 실수가 없으면 이 선수들이 18.5점대를 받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어, 아직 경기를 하진 않았지만 손현재 선수가 어, 18.5점대 근접하는 연기를 해줘야 메달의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네, 그렇죠. 예.